5명의 용의자 중에 이과인 범인을 찾아내시면 됩니다.
이 5명 중에 이과가 있다고?
대박.
1 걸렸는데?
2
네, 문과다!
방금들.
우와! 미쳤다, 쟤는 문과다.
문과다, 문과다. 제가 고른 범인은 바로 저야!
하나, 둘, 셋.
만나서 반가워. 우리 자기소개 먼저 하고 시작할게.
안녕하십니까! 인사오기 반갑습니다!
그래, 한 명씩 소개해줘.
안녕. 나는 정교부회장 박은석이야.
안녕. 나는 미디어 컨텐츠부 부원 배경규야.
안녕, 난 정교부회장 서정준이야. 여기서 외부를 맡고 있어.
오.
안녕, 나는 회장 재현이야.
안녕, 난 예절부장 박준환이야. 인싸를 맡고 있어.
흑석동 코난 임지은이야.
안녕. 나는 눈썰미가 좋은 신길동 솔명이야. 얘들아, 어디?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들어가 볼 건데 5명의 용의자 중에 이과인 범인을 찾아내시면 됩니다.
이 5명 중에 이과가 있다고?
대박.
얼굴만 보고 이과가 누구일 것 같은지 한번 탐정들이 추리를 해주세요.
내가 볼 때는 이과상은 저 친구야. 그냥 얼굴에 약간 각이 보여.
얼굴.
내가 한번 맞춰볼게. 영해주에서 이과는 딱 봐도 저 용의자 3번이야. 내가 봤을 때 저 머리 스타일이 딱 공대 머리 스타일입니다. 딱 이과. 지금 흔들리는 저 공대.
이거는 어제 내가 게임을 하다가 머리를 못 자르고 갔어.
나머지 친구들 자르고 왔네.
어제 방송한다고 딱 자르고.
아, 시킨
어쩐지 다들 머리가.
친구들 첫인상을 봤잖아요.
네네.
누가 이과 같아요?
아, 뭐 근데 처음부터 보이더라고요. 근데 뭐 벌써부터 말해도 될까요?
누가 이과 같아요?
아직까지는 잘 감을 못 잡겠습니다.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첫 번째 문제. 파이는 3.14죠. 파이를 본인이 아는 대로 적어주세요.
이과의 꽃은 파이지.
파이는 먹는 거 아니야?
소수점 아는 데까지 적어주세요.
설마 3.14까지만 쓰진 않겠지?
살짝 들기 쪽팔린데.
근데 진짜 우리도 답을 모르기 때문에 잘 모르겠어.
정답 불러드릴게요. 3.141592.
아, 그러네.
자, 추리에 도움이 되셨나요?
아니, 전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369 게임을 할 건데 변형을 해서 게임을 할 거야. 용의자 5번.
네.
무슨 숫자를 제일 좋아하죠?
이를 좋아하지, 이를.
이를 좋아하면 이과지.
와.
이과지.
얘들아, 별로인 드립은 우라고 해도 돼.
아, 나는 게 더 고마워.
2, 3, 9의 방수를 치면 돼요.
분명 이과라면 이 정도의 센스는 있을 거랍니다.
바보들 찾는 거 아니다. 바보 찾는 거 아니야.
이미지까지 손상시키면서 2, 2, 3, 9, 2, 3, 9, 2, 3, 9, 2, 3, 9, 1, 걸렸는데?
2.
네, 문과다!
야, 3.14 너 문과잖아.
연기하지 말라고 임마.
중학교 때 연기학원 좀 다녔어.
야.
연기 한번 보여주면 안 돼?
여자친구랑 헤어졌어.
어?
여자친구 만났니?
와, 연기를 미쳤다 얘.
대박이다.
137 게임 하겠습니다.
137.
137.
시작.
137 137 137 137.
137.
아, 137.
누구요? 세상에 이분 살짝.
아, 진짜 방금 실수했어.
근데 하지만 이걸로 이과를 문과를 나눌 수는 없는 거잖아. 게임 니네 잘 모르는 거니까. 그치?
친구가 없는 거야.
친구 없어. 어? 친구 해줄게.
내가 초성을 주면 이게 뭔지 맞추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아.
이건 약간 초성뿐만 아니라 상식도 필요한 거지.
아, 근데 그거 빡대가리.
힌트 좀 줘야 될 것 같은데?
영화예요.
영화라고.
영화가 없는 게임인 것 같은데.
우리가 공부하느라 바빠가지고 딴 영화 생활 즐기지.
그 얘기하려고 나 불렀냐?
우리나라 영화가 아니야.
아, 그러니까 모르지.
영어로 써야지.
오케이! 내 힌트 하나.
비기더기.
자, 다음 문제. 글로 된 작품이고 여기 있는 모두가 알 거야.
소설?
어?
갑자기 또 아는 척.
기억으로 끝나는 거 보니까 무슨 가야?
아니. 봐봐.
아, 조선시대 소설.
보감이지, 보감.
어?
동의보감.
그게
아니, 이거는 진짜 너네를 딱 가릴 수 있는 문제야.
어? 왜 아무도
어? 관동교육.
정답!
우와! 미쳤다, 쟤네 문과.
문과다, 문과다.
그걸 말하면 어떡해.
관동교육.
정답!
자, 그럼 관동별곡 누가?
지은, 이응, 이응.
역사 속 인물이야.
아.
성광정초.
정약용.
오.
내가 또 한국사 3급까지 땄지. 조선시대 때 정조가 직접 채용한 인물인데 수원에 있는 화상을 강조하는 등의 여러 이름이 있지.
자, 마지막 문제.
미꾸라지.
진짜 문과.
이거는 무조건 모를 수 없어. 어? 아! 얘는 문과다.
문과다.
쟤는 문과다.
맞추지 말라고.
관동별곡이랑 메밀꽃 필물을 알 정도면은 문과지.
거의 뭐
근데 얘는 화장?
그래, 얘.
아, 원래 대단한 친구야?
왜? 이거 원래 똑똑하니까 원래 그럴 수 있어.
자, 중간 추리를 한번 해볼까요?
저 가운데 친구는 확실히 문과고요. 둘 중에 한 명이 이과입니다.
자, 여기까지.
되게 근거가 없네.
신길동 탐정.
근본도 없는.
왜요?
가운데 있는 친구, 저 친구가 이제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잡고 있잖아요. 이렇게 잡고 있는 게 약간 문과예요.
저거 근거가 없는 거야.
어이가
이건 뭔?
흑석동 탐정.
문학 작품 중에 제일 어려운 작품 하나씩.
오, 좋다.
나는 관동별곡.
재치 있어, 재치 있어.
아, 국부론.
애덤 스미스의 국부론.
오. 정의란 무엇인가 라는 책.
오.
네가 말하면 웃기지.
윤동주 시인의 쉽게 쓰여진 시.
신길동 탐정 마지막 질문 해주시죠.
내가 가장 좋아하는 역사 속 인물은 이 사람이다.
개인적으로 척준경이야.
누구?
척준경. 혹시 무신정변 시대에 있었던 역사에는 대체로 승자의 기록이잖아, 맞지?
그 승자의 기록 속에서 척준경 기록 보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게 많거든. 100대 5천으로 싸워서 이겼다던가 이런 게 많아. 패잔대로.
나 그래서 개인적으로 척준경.
난 정조. 조선의 제2부흥기 되게 좋았다는.
난 세종대왕이. 일단 우리가 한글을 이렇게 쉽게 쓸 수 있는 게 세종대왕이기 때문이니까.
그치, 그치.
최종 지목 때 누굴 지목할 것 같아요?
저는 3번 친구 아니면 5번 친구를 뽑지 않을까 싶습니다. 3번 친구는 뭔가 문과인 척하는 이과 같아요. 근데 5번 친구는 그냥 태생 자체가 이과인 것 같은데 누가 연기를 하는 건지 감을 잡을 수가 없네요.
1번, 2번, 4번.
걔는 다 문과예요.
솔직히 약간 좀 많이 어려웠어요. 거기까지 많이 어려웠었는데 마지막에 제가 물어본 역사 질문이 좀 약간 핵심을 짚지 않았나. 탐정들은 말과 행동뿐만 아니라 이렇게 분위기를 파악할 줄 알아야 되는데 페프는 무슨 모자 같은 것만 써와가지고 <laughs> 진짜. 아, 그만 그만. 아, 2번, 3번, 5번? 요 정도로 압축해 볼 수 있지 않나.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최종 지목하면 어차피 제가 맞힐 거니까 그때 보시는 걸로.
네, 지목만 하시면 됩니다.
제가 고른 범인은 바로 너! 그래, 너.
제가 고른 범인 바로 5번!
제 생각에는 이 3번은 한국사 덕후 이과예요. 한국사를 좋아하는 이과.
저는 일단 마지막 질문을 물어봤을 때 딱 느낌이 났습니다. 장영실을 말한 게 이건 내가 이과인 척 하려고 장영실을 얘기를 했고 척준경을 얘기할 때 저 친구 너무 흥분했어요. 이과에서는 저렇게 사회 가지고 흥분할 수 있는 친구가 없습니다. 정조, 2대 부흥기? 이과는 절대 몰라요. 문과입니다. 저는 이 친구랑 이 친구를 고민을 해봤는데 이 친구는 너무 바보같이 나와요. 저 친구 아니면 어떡하지?
말이 되는 소리를 해!
고등학교 때 친구랑 많이 닮았어요. 저렇게 이과 친구가 저렇게 생겼거든요. 저는 저 친구가 처음부터 이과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맞췄지?
와, 이걸 맞추다니, 와. 아, 그러면 마지막 이제 얘기 한 번씩 해주세요. 어떻게 속였는지.
아까 역사 좋더라고 하셨는데 그건 아니고 그냥 사회, 역사, 과학 이런 탐구 과목 다 좋아해요.
아, 이과랑 문과를 말과 행동으로 알아맞힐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맞추죠.
이 자리를 못 보는.
안녕. 하나, 둘, 셋. 네?
이거 풀으셔야죠.
이게 뭔데요?
이거 벌칙이요, 벌칙.
저도 휴가예요.
휴가 가서도 푸셔야죠.
휴가 가서 풀라고요?
네.
에? 안 풀어가야지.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디저트 하는데.
아, 이거. 아직.